꾸준히 즐겁게. 매자 꾸준. 그래서 매일 자주 꾸준히 즐겁게 반복 단위를 작게 해서 해주면 뇌는 변화하려고 하는 걸 싫어한다고 하는데 그 저항심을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제가 언제나 실패하는 그 헬스장, 헬스장? 헬스, 헬스장에 삼 개월 단위로 끊잖아요. 그러면 한 달도 못 가고 언제나 그만 가잖아요. 늘 기부를 하잖아요, 헬스장에. 그래서 제가 썼던 방법은 너무 가기 싫어하니까 운동화 신고 문 열기를 미션으로 잡았습니다. 그러면 걸어 거기까지 가더라고요. 아니면 운동화 신고 헬스장 문 잡기가 미션입니다. 그냥 돌아와도 좋습니다. 진짜 하기 싫으면 돌아와도 돼요. 대신 저는 동그라미를 쳐주는 거죠. 저한테 성공했다고. 그래서 간단한 성공을 좀 자주 할 수 있도록 성공 경험을 자주 하고 하면 된다고 믿을 수 있도록 믿음 또한 뇌신경의 연결이고 성공을 반복하면 성공의 뇌신경이 연결돼서 믿음 또한 만들어낼 수 있는 아주 놀라운 사람의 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반복 방법은 피드백하는 방식인데요. 연결할 뇌신경이 정확히 자극되고 있는지 체크해 주시고 빠르, 빠르고 정확히 바로 피드백 가능하게 결과 확인 가능하도록 하시고 오감으로 확인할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전화 영어처럼 바로바로 내가 틀리는지 더듬거리는지 이거 체크할 수 있는 것들 얘기해 주셨고요. 어, 바로 지적받고 다시 수정해서 말할 수 있는 것들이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 그 예들은 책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전 반복할 수 있는 환경 설정에